자, 이번 시간은 제오 강 인성면접의 가상상황형 질문에 대한 공략법입니다. 자, 가상상황형의 어, 첫 번째 질문 유형은요, 어떤 이상적인 가치하고 현실하고의 갈등 상황이 주어지고 이 갈등 상황 내에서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를 어, 답변을 하도록 주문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예시 질문을 한번 볼까요? 자, 상사가 뇌물을 수수하는 현장을 목격을 했는데 이를 신고하면 회사 내에서 왕따를 당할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이에요. 또는 네, 당신이 팀장인데 성과가 저조한 팀원을 해고하라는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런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상적으로 추구해야 되는 가치가 있고 그 가치를 추구하다 보면 현실에서 내가 손해를 보는 부분이 있는데 이 가치들이 서로 충돌을 할 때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겠느냐, 이런 질문이죠. 자, 이 질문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자, 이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굉장히 이런 애매한 갈등 상황을 많이 만날 수 있는데 이런 애매한 갈등 상황을 얼마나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겠느냐 라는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에게 그 알아보고자 하는 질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질문에서의 답변의 키포인트가 뭔지 알아보죠. 자, 여러분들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이상과 현실이 주어지면 여러분들 어떻게 답변하는 사람이 많냐면 저는 이상을 택하겠습니다. 또는 저는 현실을 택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둘 중에 하나를 양자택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죠? 그렇게 되면 뭔가 이렇게 현명하게 어, 많은 고민을 해봤다 라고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어, 이상과 현실 모두 다 합리적인 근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는 이상적인 가치를 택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왜 현실적인 이런 부분을 고려하지 않느냐라는 면접관들의 챌린지가 들어오고요. 현실적인 답을 하잖아요. 그러면 면접관들이 왜 이상적인 가치가 중요한데 이걸 반영하지 않느냐라는 챌린지가 들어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키포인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 먼저 둘 중에 하나를 양자택일을 하지 말고 일단 이상적인 가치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먼저 현실과 이상 간의 절충안을 제시해 보라는 거예요. 절충안을. 그 다음에 절충안이 통하지 않을 경우에는 그때는 이상과 현실 중에 어, 어떤 것을 택할 것인지 하나를 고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 아니라 일단은 이상적인 가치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절충안을 제시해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게 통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를 골라주는 방식으로 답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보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경찰이 당신 아버지가 범죄에 연루돼서 연락이 오는 대로 신고해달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굉장히 애매하죠. 아버지를 신고하자니 아니 그 천륜을 어기는 것이고, 아버지를 신고하지 않자니 범죄를 방조하는 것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어떤 거를 선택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면접관의 챌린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가 주어질 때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상적인 가치를 훼손하지 않는 내에서의 절충안을 먼저 제시하는 거예요. 어떤 절충안을 생각해 볼 수 있죠? 네. 자, 아버지에게 자수를 권하는 겁니다. 자수를. 본인이 신고를 하진 않지만 아버지가 스스로 자수를 하게 하면 이건 절충안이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것이 신고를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현명한 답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절충안이 통하지 않을 때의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도 만약에 자수를 하지 않는다면 저는 신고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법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천륜이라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면 굉장히 현명한 답변이 되는 겁니다. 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팀장인 당신에게 불쌍한 처지의 직원을 성과가 저조하다는 이유로 해고하라고 하는 상황이에요. 어떻게 할까요? 해고를 하자니 너무 비인간적이죠. 해고를 하지 않자니 성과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조직 성과가 나빠지는 결과만 초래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이런 상황에서 먼저 여러분들은 절충안을 생각해 봅시다. 어떤 절충안이 있을 수 있을까요? 네, 먼저 회사 내 다른 업무로 전환할 수 있는 방법을 타진해 보겠습니다. 라고 하면 어, 이 사람이 지금 성과가 저조한 업무를 피하면서도 이 사람을 자르지 않고 뭔가 이 업무에 맞는 그 적성에 맞는 업무로 전환시켜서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볼 수 있겠죠. 이게 이제 적절한 절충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정 안 된다면 회사 입장을 설명하고 설득하되 다른 직장을 찾는 것을 적극적으로 도와주겠습니다. 라고 하면 절충안이 통하지 않을 때의 선택까지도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답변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의 답변을 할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 예시 질문에 대한 굿샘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자, 상사가 뇌물을 수수하는 현장을 목격했는데 신고하면 회사 내에서 왕따를 당할 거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이걸 신고한다 또는 신고하지 않고 묵인한다. 둘 다 처음에 선택을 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죠. 어, 먼저 이 두 가지를 선택하기 전에 절충안을 제시해야 됩니다. 어떤 절충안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예, 그렇죠. 먼저 상사에게 직접 뇌물을 되돌려주거나 아니면 상부에 보고하라고 설득해 보겠습니다. 이런 정도의 어, 답이 절충안으로서 아주 훌륭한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절충안이 통하지 않을 때의 선택도 얘기를 해야지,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래도 안 된다면 왕따 가-, 당할 각오를 하고라도 제가 회사에 고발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뇌물을 받는다는 것은 회사의 핵심 가치를 정면으로 훼손하는 것이고 장기적으로 회사의 조직 문화를 저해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넘어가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답변을 하면 굉장히 현명한 답변이 되겠습니다.